할렐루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거룩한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2022년 수련회가 진행되는 두 번째 날입니다. 근본 수련회 주제는 주가 세우시네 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수련회 가운데 여러분의 큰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생명의 양식 말씀은 유다서 1장 20절에서 21절 말씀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아멘. 여러분, 이 세상에서 훌륭한 사람들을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일생을 살펴보면 모든 일이 단번에 이루어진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또 그러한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거기에 성공하기까지에는 수많은 노력과 수고와 헌신과 애씀이 있었기에 훌륭한 업적을 남겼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오늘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개혁에 임하고 있을 이때에 개혁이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아쉬움 때문에 많은 성도들이 교회를 이탈하기도 하고 또 불평과 불만을 갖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일들이 그렇게 순조롭게 진행되지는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는 조금 더 인내하고 참고 견딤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된 개혁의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합니다. 아마 2022년 여름 수련회 주제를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됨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수련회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모든 세대를 품을 수 있는 예배의 회복, 또한 거룩한 믿음 위에 모든 성도가 하나 되는 믿음의 공동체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배를 통하여 세대와 세대가 연결이 되어지고 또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소통되는 거룩한 예배만이 우리 교회를 성장시키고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개인적으로는 거룩한 믿음 위에 모든 성도가 하나됨으로 인하여 흐트러짐 없이 개인적 주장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공동체로서의 달려갈 길을 달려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움이라는 주제인데요. 개혁의 여정 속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또 서로를 격려하면서 우리의 교회를 세워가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기나긴 개혁의 여정 속에 힘들고 지치고 어려움도 많이 있고 때에 따라서는 억울함도 많이 있을 줄 압니다. 내가 왜 이 개혁 속에 들어와서 어려움을 겪어야 하고 핍박을 받아야 하는가라는 생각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를 성공시키고 운영해 나가실 때에 원만한 길만은 주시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을 때 단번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소망하였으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광야에서 훈련시키고 단련시켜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신 것처럼 우리 개혁의 여정 속에서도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 감사와 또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어려움 속에서도 오늘 현재 함께 남아있는 내 옆에 좌우에 있는 성도들을 늘 격려하면서 돌보아 교회를 온전히 세워가는 신앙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새로운 변화와 진정한 개혁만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의 변화된 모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단번에 교회 개혁이 이루어졌다면 우리는 변화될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겠지만 5년여 동안에 우리는 수많은 변화를 가져왔고 또한 진정한 개혁이 무엇인가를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새로운 변화 속에 진정한 개혁을 통하여 새롭게 도약하면서 믿음의 행진을 이어가는 신앙 공동체인 우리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에 내 자신을 건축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 자신의 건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하나님 앞에서 주신 믿음을 잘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오실 때 가져올 긍휼을 기다리면서 오래 참고 견디며 우리 하나가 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개혁의 공동체. 그래서 2022년 수련회를 통하여서 받은 은혜를 한 묶음으로 묶어서 다른 소리 하지 아니하고 또 우리 하나님 앞에 올바른 길로 달려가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위하여 힘쓰는 능력 있는 여러분과 삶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개혁 공동체의 모든 성도들에게 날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변화를 받고 새로운 모습으로 도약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 오시는 그날까지 힘써서 개혁교회를 만들어가고 성공적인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에게 아름다운 교회를 물려줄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